예수님이 시작이고 끝이란 말입니다. 처음과 마지막이고 알파 오메가예요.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인 채 그리스도인 채 보혜사인 채 하면 그것이 이단이에요. 그럼 장로교, 감리교, 기독교인 여러분, 목사님 대답해 보십시오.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하고 안상홍과 이만희와 정명석이라고 하는 이단이라고 하는 이런 집단의 예수하고 어떻게 다릅니까? 신천지 아웃이라고 문만 걸어놓고 있지 말고 왜 장로교 예수가 이만희교 예수하고 다른지, 왜 감리교 예수가 안상홍교 예수하고 다른지 성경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말 못합니다. 왜 못하느냐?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증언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. 그 말씀이 뭔가? 하나님의 율법입니다. 장로교에 하나님의 율법이 있나요? 감리교에 있습니까? 왜 세상이 약합니까?